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사귈 교 벗 우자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귈 교 지난 시간에 언제 했었습니다. 아버지가 갓을 쓰고, 아버지가 아비부, 아버지가 갓을 쓰고, 갓이라는 건 고대 사회에서 갓이라는 것은 그 뭐죠? 갓이라는 것은 정장을 의미한다. 정장. 갓을 쓰고 이제 비즈니스하러 정장을 하고 비즈니스하러 가는 그거를 상징한다. 그렇게 생각해 봤었습니다. 아버지가 갓을 쓰고 아버지가 정장을 하고 갓 정장을 하고 비즈니스하러 간다. 사귈 교, 비즈니스 사귈 교, 사귈교입니다. 비즈니스하러 아버지가 갓을 쓰고 정장을 하고 간다, 나간다. 그래서 사귈교자 아버지가 갓을 쓴 것, 정장을 한 것, 아버지가 정장을 한 것, 갓을 쓴 것, 아버지가 갓을 쓴 것, 정장을 한 것, 이게 사귈교자였습니다. 사귈 교 벗우, 벗우자는 이게 오른 우는 한쪽 팔을 나타낸다고 그랬죠. 한쪽 팔, 한쪽 편 팔. 이게 기울어졌지 않습니까? 이게 아니라 한쪽 방향의 팔. 그러면은 입으로 들어가는 밥 먹는 쪽을 자주 사용하는 한쪽 팔. 그럼 오른 우지 않습니까? 오른 우, 오른 우. 그러면은 어떤 만들고 작업, 공업 작업, 공작, 공작소, 공작, 이렇게 공작, 이렇게 만드는 일을 할 때, 만드는 장인공, 만드는 일을 할 때 보조, 한쪽에서 보조하는 역할을 하는 왼좌, 그 보조 만들 때, 주로 만들 때 한쪽 옆에 치우쳐서 거들고 보조하는 역할, 왼좌, 왼좌. 이렇게 일반적으로입니다. 뭐 왼손잡이를 뭐라는 게 아니라 일반적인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오른우, 밥 먹는 손, 일반적으로 오른우. 만들 때 어떤 만드는 일을 할 때 수공업 만드는 일을 할 때 보통 거들고 보조하는 편, 왼쪽 편, 왼좌. 그러면 이제 한쪽으로 방향 그걸 나타내는데 한쪽 방향 빼면 오른쪽이든 왼쪽이든 아무튼 한쪽으로 치우쳐 있는 한쪽 편이죠. 한쪽 편인데 아무튼 그 한쪽 편에 좌우에 이쪽 편에도 있고 저쪽 편에도 또 있는 또 우, 오른손 우, 오른손 우인데 오른손 또 쓰고 또 쓰니까 또 우죠. 한쪽 편, 또 이쪽 편, 또 이쪽 편, 또 이쪽 편에 이쪽 편, 이쪽 편에 옆에 있는 항상 있는 벗우, 벗우. 오른쪽 편에도 또 있고 왼쪽 편에도 또 있는 벗우. 이쪽 편, 이쪽 편에서 함께 벗이 되어주는 벗우자입니다. 또 있고 함께 또 있어주면서 벗이 되어주는 벗우자. 또 도와주고 벗이 되어주는, 함께 해주는 벗우자입니다. 벗우자. 함께 해주는 벗우자. 자, 던질 투, 던질 투자입니다. 던질 투, 던질 투자입니다.
투수 그러죠. 투수. 야구에서 투수 그를 던질 투자입니다. 투수 그를 나눌 분자입니다. 그러면은 던질 투자는 어떻습니까? 이게 던질 투자. 이게 칠수자지 않습니까? 칠수. 이게 어떤 몽둥이를 든 오른손이 몽둥이를 든 것입니다. 그럼 이게 몽둥이라고 합니다. 몽둥이. 야구방망이같이 그런 몽둥이라고 합니다. 몽둥이로 이런 거. 오른손이 몽둥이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게 칠수자입니다. 칠수. 몽둥이 수. 부수자에서, 부수자, 이게 부수자거든요. 부수자. 그러면은 몽둥이 수 칠수자. 그 부수자에서 몽둥이 수 칠수자인데, 이제 그러면은 몽둥이 들고 이렇게 위험하게 있으니까는 한 손이 가서 이 몽둥이를 제 앞에서 빼앗는 거죠. 빼앗아서 몽둥이를 집어 던져버리는 것입니다. 위험하니까. 그래서 던질 투. 이 손이 지금 던지는 것입니다. 몽둥이에 든 손을 빼앗아서 이것을 위험하니까 집어 던져버리는 던질 투자입니다. 안 그러면은 이 몽둥이 들고 있는 이 몽둥이 그 자체지 않습니까? 몽둥이 들고 있으니까 이 현대적으로 의미를 만들어서 붙여보는 것입니다. 이 몽둥이 들고 있는 타자의 모습입니다. 타자. 그래서 여기는 이 몽둥이 들고 있는 이 앞에 있는 공을 던지는 투수의 손입니다. 투수의 손. 타자의 손이고 투수의 손입니다. 그래서 투수가 타자한테 공을 던지지 않습니까? 타자가 투수한테 뭘 던지지 않지 않습니까? 타자는 받아서 치는 역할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게 던지는 것을 의미한다고 봐야죠. 던지는 상황이죠. 던지는 상황이죠. 투수가 던지는 상황이죠. 여기 타자가 치는 상황에도 볼 수도 있겠지만 투수가 던지는 상황이라고 보자 이거죠. 그래서 던질 투, 현대적인 의미로, 아니면 이걸로 하든지 뺏어서 던질. 자, 아무튼 던질 투자입니다. 던질 투자. 이 손이 몽둥이 들 손 관련해서 던질 투라는 글씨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이 손이 몽둥이 든 손, 몽둥이 숫자와 관련해서 합성이 돼서 던질 투라는 글자를 만들어낸 것입니다. 나눌 분자 8, 8, 8, 8을 칼, 칼도 칼 8, 8, 8, 8은 정확히 4로 나누어지죠. 4로 나누어집니다. 나눌 분, 나누어진다 이거죠. 균형 있게 나눠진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덟, 팔이지 않습니까? 8, 8인데 이게 반절로 나눠진다는 거죠. 그래서 이쪽이랑 이쪽이랑 4대 4로 나눠진다. 나눠진다. 그래서 이 칼도는 뭐 칼질뿐만이 아니라 여기서 나누는 용도, 나눔의 상징이죠. 칼은 나눔의 상징입니다. 칼이 들어갔다. 나눔의 상징입니다. 그럼 팔은 4대 4로 이렇게 딱 나눠 떨어지죠.
이게 나누어 떨어진다 이 말입니다. 나누어 떨어진다. 그래서 뭐 4를 나눠서 2대2로 나누지 않고 왜 8로 했냐? 그거는 글자 만든 사람 마음입니다. 그래서 그 글자 만든 사람이 8을 가지고 나누는 것을 표현을 한 것입니다. 8을 가지고 4대4로 나누는 것을 표현을 한 것입니다. 이 다음 글자가 나옵니다. 이 다음 글자. 이 나눌 분. 그래서 나눌 분, 분수 그러지 않습니까? 분할, 분별 그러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눌 분자입니다. 나눌 분, 분별하다, 분별할 분. 이거는 끊을 절입니다. 끊을 절. 칼도자 나누는 의미 들어가는 칼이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나눔의 의미인데 여기서는 끊을 절자입니다. 8 한자에서 이 8은 나눔의 의미가 들어갈 때 8은 나누어 떨어지기 때문에 나눈다고 그러고 7은 나눠 떨어지지가 않지 않습니까? 분수로는 3.5로 나눠 떨어지긴 하는데 7은 3, 3 나누어지고 한 개는 끊어야지 됩니다. 0.5로 끊어야지 돼요. 그래서 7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이 세 개랑 이 세 개는 나누어지는데 이 하나는 끊어야지 된다. 끊어야지 된다. 끊어야지 된다. 그래서 끊을 절. 나눠 떨어지지 않고 반절을 끊어야지 된다. 반절을 끊어야지 된다. 뭐 이게 막대기 같은 거, 또 막대기 같은 거, 막대기 같은 게 이 세 개는 나누어지는데 나머지 한 개가 남더라. 얘는 끊어야지 된다. 끊어야지 된다. 예, 끊을 절, 끊을 절입니다. 7은 끊어야지 되고 8은 나누어지는데 나눌 분, 끊을 절. 이거는 갈마, 갈마. 삼마죠. 위 글자 지난 했었습니다. 삼마자입니다. 삼마자. 이 인삼이, 산삼이 이렇게 생겼었죠. 산삼이 이렇게 생겼는데, 산삼은 재배를 하려면 위를 막아줘야죠. 어둡게. 그래서 검정 인삼밭 가보신 분은 옛날이나 지금이나 인삼밭은 위를 막아주죠. 왜냐면 옛날이나 지금이나 인삼은 똑같기 때문에 인삼은 살아나려면은 인삼이 사는 곳은 이렇게 어둡고 이렇게 음지지고 이런 곳이죠. 그래서 인삼을 재배할 때 위가 이렇게 막아지죠. 산삼도 이렇게 자연적으로 이렇게 막아진 이렇게 위치된 이런 곳에서 인삼이 이렇게 가족삼을 이루면서 이렇게 자라나죠. 이게 삼마입니다. 인삼마, 삼마, 산삼, 산삼, 인삼, 그 삼마, 삼마. 마는 그대로 글자를 썼어요. 썼는데 이제 이게 뜻을 돌석자죠. 돌석, 돌석자입니다. 돌석자가 돌은 옛날부터 옛날 지금이나 그 맷돌 있지 않습니까? 맷돌이 갈죠. 돌리면서 갈면 곡물이 이 곡물을 여기다 집어넣으면은 돌리면은 갈아서 이게 곡물이 갈려서 나옵니다.
곡물이 갈려서 나와서 여기 밑에 바닥 밟죠. 그래서 다 그러면 곡물을 다 이렇게 갑니다. 돌로. 돌은 주로 이렇게 가는 역할을 많이 했어요. 옛날에는 돌로 곡물을 갈든지 돌 자체도 이렇게 갈아서 쓰기도 하고요. 뭐 깨기도 했겠지만 돌 주로 가는 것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고대 사회에서. 그래서 산삼을 삼을 집어넣어서 이제 갈아서 그걸 약을 음식에다 집어넣고 그렇게 쓰는 거죠. 그래서 삼을 집어넣어서 맷돌에다 잘라서 이렇게 집어넣어서 갈았다. 그런 걸 생각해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갈마자입니다. 갈마. 갈마. 이거는 뭡니까? 이거는 이제 다함자. 이 무성할 무자죠. 이 무성할 무. 아무것도 여기에 아무것도 없고. 이 대표적인 글씨가 이제 이룰 성자 아닙니까? 이룰 성자. 여기 이제 힘을 써야 된다. 힘력 비슷한 거 하나 해서 뭐 이렇게 무성할 무. 이 무성할 무입니다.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으면 무성할 무. 아무것도 없고 뭐 이제 이렇게 무성하게 일어나는 거죠. 뭐 이렇게 무성하게 이렇게 있는 것입니다. 무성하게 있는 것인데 이게 무성하게 있고 그거 마무리하는 것이죠. 이거 마무리하는 것입니다. 이 패턴의 글자에서 이걸로 마무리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뭐 무성하게 있는 것을 이렇게 마무리해서 이제 글자화 시켰다고 해야죠. 그러면 이렇게 무성할 무, 뭐가 무성한 겁니다. 뭐 재산이 무성하다든가, 뭐 곡식이 무성하다든가 그렇게 무성하면은 이제 보초를 세워놓죠. 개를 한 마리 세워놓습니다. 한 마리. 개를 한 마리 지키라고. 그럼 개술입니다. 개술. 무성한 거에다가 무성한 거 마무리, 무성한 거 되면 한 마리 개를 지키라고 개술자입니다. 개술자. 그래서 달력에서 올해는 무슨 해, 무슨 술 해, 무슨 무슨 해. 그때 개술자입니다. 개술자. 개술자. 그래서 이 개술자인데 개술자다 개는 입이 있죠. 개들은 다 입이 있습니다. 다 입이 있습니다. 그리고 개의 입은 다 짖습니다. 그게 특징이죠. 그래서 개의 입이 다 짖는다. 그래서 다 함자입니다. 다 함자. 다 함자. 개의 입은 전부 다 짖는다. 이게 다 함자입니다. 다 함자. 다 함자. 개의 입. 다 짖죠. 다 함자. 다 함자. 그냥 이것만 있으면 무성할 무. 무성한 거, 뭔가 무성한 거 같이 나가는 무성한 게 있는데 그걸 지켜야 할 개를 한 마리 보조로 세우는 겁니다. 짖으라고 도둑 오면. 그래서 개술, 개술자. 개의 입은 다 짖죠. 개는 다 입이 있고 개의 입은 다 짖죠. 다 함자. 다 함자입니다. 다 함자에다가 대가 붙었죠. 대죽자입니다. 대죽자가 붙었습니다. 대죽자. 경계할 참. 대나무는 이렇게 막 이렇게 있지 않습니까? 대나무 이빨이 이렇게 대밭이 있지 않습니까? 대나무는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곧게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침엽수 이렇게 서지 않습니까? 대나무처럼 이렇게 쭉 이렇게 울타리를 대나무로 울타리를 쳐서 경계할 참, 경계할 참, 대나무가 그 울타리 같이 보여지는 그런 모양이 생각해 볼 수 있죠. 대나무는 울타리처럼 둘러서 이렇게 키울 수도 있고요. 집 둘레로 옛날에는 울타리를 이게 대나무를 그 울타리처럼 이렇게 둘러놓은 집들도 있습니다. 옛날식 집은. 근데 고대 옛날식 구식 옛날식 전통 옛날 그런 동양의 집들은 대나무로 이렇게 둘러져 있고 대나무로 울타리를 만드는 그 대나무가 아무튼 울타리의 상징을 충분히 줄 수 있습니다. 대나무가 대죽, 그래서 울타리는 경계를 한다는 것이죠. 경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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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타리, 이렇게 경계할 잠입니다. 경계할 잠, 경계할 잠. 그리고 이거는 법규자입니다. 법 규, 법 규. 왜 법규냐? 지아비부, 산의 부자지 않습니까? 지난번에 했지 않습니까? 하늘천과 같이 하늘보다 조금 못하기 때문에 위, 하늘보다 조금 못하는 거죠. 하늘은 이게 뚫을 수가 없죠. 절대적인 존재이기 때문에 어떤 큰 것도, 큰 대자, 어떤 큰 것도 절대 뚫을 수 없는 가장 높은 하늘, 절대적인 존재죠. 그 하늘과 같은데 하늘보다 조금 못한 거죠. 그래서 이게 좀 더 이게 작고 뚫을 수도 있고 큰 것들이 뚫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하늘하고 비슷하다. 그래서 지아비부, 지아비 부, 산의 부, 산의 부, 산의 부, 지아비부. 그래서 이 지아비 볼 견자죠. 눈 목자에 어진 사람의 눈, 어진 사람의 눈이 보는 것이죠. 볼견, 어진 사람이 눈으로 이렇게 가지고 주시하면서 보는 것입니다. 볼견, 어떤 견해를 가진다 할 때 볼견자입니다. 그러면은 지아비의 견해는 법이 될 수 있어야 한다. 제멋대로 하면 안 되고, 지아비, 가장이 가정에서 바라보는 견해는 어떤 멋대로 이렇게 막, 아이, 술 먹고 막 멋대로 막 그렇게 그러면 안 된다. 자기를 돌보고 어떤 법이 될 수 어떤 법규성, 멋대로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일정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지아비로서 기준이 되어줄 수 있고, 어떤 그런 집안에서 어떤 술 먹고 맨날 늘어지고 제 멋대로 이렇게 주정꾼, 주정뱅이 그렇게 되는 게 아니라 어떤 법, 그 지아비의 견해는 정신이 말짱하고 제 멋대로 하지 않고 어떤 일정 어떤 법규, 어떤 기준, 가정에서 하나의 기준을 삼을 수 있을 정도로 그런 법규성이 있을 정도로 견해, 지아비의 견해, 가장의 가장, 어떤 사회적인 가장, 그런 법규, 법을, 법규, 그 사람의 견해는 법규, 법을 알아야 되고, 법을 볼 수 있어야 되고, 어떻게 법적인 것을 알아야 된다. 그 견해가 어떤 법적인 것에서 어떻게 벗어나지 않아야 된다. 뭔가 좀 그래야지 된다. 그래서 지도자성이 있어야 된다. 법을 잘 알고 공정하고 공공성이 있고 그런 법규, 법규자 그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습니다. 지아비의 견해, 가장의 견해, 지도자의 견해, 지도자의 견해, 어떤 법 규정, 법 규정성이 있어야지 된다. 법 규정성이 있어야 된다. 제멋대로가 아닌 임의적이지 않은 저기 그 법 기준이 될 수 있는 그런 견해를 제시할 수 있어야지 된다. 예, 이상입니다.